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성전 밖에서 시작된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이게 지금 스데반의 설교라는 부분이지요. 근데 원래는 43절까지 읽었어야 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 43절까지는 이제 읽을 수가 없기에 16절까지만 읽었고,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은 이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스데반이 쭉 합니다. 모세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그냥 이렇게 말씀 전해드리면서 말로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라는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또 말씀을 나누었지요. 스데반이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그들과 논쟁이 시작됐지요. 그런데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말하는 스데반을 그 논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거짓 증인을 세워서 스데반을 신성 모독으로 몰아갑니다. 그 몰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면 율법과 성전을 모독했다, 이러한 제목으로 신성 모독으로 몰아갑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딱 보았을 때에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그렇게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얼굴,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이기 때문에 어둠이 없이 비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었지요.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막 스데반을 몰아치면서 거짓 증언을 내세우면서 모세가 준 율법을 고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성전을 허물어버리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신성모독으로 막 몰아갈 때에 스데반이 오늘 드디어 그들 앞에서 입을 열게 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말씀처럼 두 가지 신앙에서 가장 자부심이 되는 것, 그리고 그들의 가진 신앙의 전부가 되는 것, 그 두 가지가 바로 율법과 성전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독했다라는 말을 듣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1절에서 말하지요. 대제사장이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실이냐? 스데반, 당신이 모세가 준 율법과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 그게 사실이냐? 라고 말을 합니다.
그 후로부터 2절에 보면 스데반이 이르되 하고 쭉 시작되지요. 그러니까 스데반의 대답은 뭐에 대한 대답입니까? 성전과 율법을 모독한 게 맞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부터 변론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변론을 할 때에 스데반은 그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처한 위험으로부터 도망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그런 변론이 아니었습니다. 스데반은 있는 그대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훑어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것처럼 말입니다. 마치 우리 전도사님께서 해주신 구약 파노라마 같이 그렇게 쭉 이렇게 구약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변호해야 되는 입장에서 도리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짚어보면서 내가 신성 모독을 했다고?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거울을 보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 같이 사람들이 막 스데반한테 손가락질하면서 신성 모독을 했지 할 때에 스데반은 그때에 탁 이렇게 그 사람들한테 거울을 보여주는 겁니다. 신성 모독을 한 거, 율법을 저버린 게 나라고? 아니? 하면서 거울을 딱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 스데반이 하는 그 설교의 내용입니다. 그들의 거울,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울, 그러니까 그 역사를 쭉 훑어 내려가면서 스데반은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붙들고 있는 그 생명의 말씀, 율법, 그리고 성전, 그것들을 당신은 지금 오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만 오해한 게 아니라 옛날부터 쭉 오해를 해왔고 결국에 당신들은 그 오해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만 하면서 사는 역사를 써내려 왔었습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스데반의 설교를 따라가면서 성전 밖에서 시작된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먼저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지요. 이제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또 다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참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나안이랑 전혀 상관이 없는 메소포타미아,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다 배우셨죠? 오후 시간에. 이제 메소포타미아 땅에서 전혀 상관없는 그 이방 땅에서 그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 보시면 스데반이 하나님을 영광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자격 조건이나 어떤 장소에 국한되어서 그때에만, 그 장소에서만 거룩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메소포타미아 이방 지역에서도 말입니다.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 우상이 만연해 있던 땅, 진짜 본격적으로 우상을 섬기던 그 땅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그렇게나 붙들고 있는 언약의 시작이지요. 거룩한 땅, 거룩한 말씀에 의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전혀 상관없는 이방의 다른 민족에서 시작된 언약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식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이 많은 후손들을 주겠다 약속하시고, 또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에 <clears throat> 그 땅을, 그 이방인의 땅을 그 후손들에게, 약속한 후손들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후손에 대한 약속과 그 땅에 대한 약속, 이렇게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런데 정작 아브라함은 그걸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후손이라고 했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받은 것은 아들 하나였지요. 그러니까 약속의 아들은 약속의 아들 하나. 그리고 땅을 주겠다라고 했지만 정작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자기 땅 사가지고 집 짓고 살거나 그렇게 살진 못했습니다. 그냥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줄게, 후손을 줄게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만 정작 약속받은 아브라함은 후손도 땅도 받은 적이 없고 대신 뭘 받았냐면 약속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나그네로 살면서 받은 것은 땅도 아니고 후손도 아니고 약속. 그 약속으로 나그네로 살아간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신앙이었습니다. 발걸음을 옮겨가면서 마치 어떤 땅이나 성전같이 어느 곳에 고정해서 그곳에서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하나님과 어디에서나 영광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발걸음을 계속해서 옮겨다니는 그런 순례자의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의 표징도 정말로 의미심장하지요. 그 약속의 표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할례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그 성전, 그곳을 가지고 이 성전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함께 하신다는 증거다라고 여겼습니다.
옛날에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을 때 그들은 그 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자신들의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달라진다라고 여기지 않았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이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만큼은 함께 하신다라고 여겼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표징, 성전과 다르게 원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표징은 어떤 땅에 고정되어 있는 표징이 아니라 할례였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표징이 지극히 개인적이고 그리고 자신이 움직이는 곳마다 그 몸에 새겨진 흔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 언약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그 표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언약 관계가 장소나 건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은 어디에 있다? 사람에게 있다. 땅이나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사람에게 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언약의 표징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신앙의 역사는 이렇게 나그네와 같은 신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았었죠, 아브라함 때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그 후손들을 통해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역사를 통해 보게 됩니다. 스데반은 그 이루어지는 역사의 과정을 요셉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요셉이 나오는 건데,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 나중에 그 후손들이, 그 커진 후손들이 다시 이 땅에 와서 살도록 그때 이 땅을 줄게 라고 이렇게 두 가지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게 이루어진 것이 요셉을 과정으로 해서 이루어지지요. 애굽이라는 땅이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스데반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고 그 언약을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셔서 언약을 이루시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거에 불순종하고 방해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동시에 말을 합니다. 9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 큰 민족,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이스라엘은 그 민족의 어떤 요람의 역할을 하게 될 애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위해서 요셉을 먼저 보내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언약의 상속자들, 그 아브라함 언약을 받을 그 상속자 그 자체 본인, 그들은 어떻게 행했냐면 하나님께서 미리 세우신 구원자를 시기해서 팔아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 약속 성취의 통로를 스스로 막아버리려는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들이 행한 그 악도 선으로 바꾸셔서 그 요셉을 애굽의 통치자로 세우십니다. 여기서 참 놀라운 역설이 들어있지요. 언약 백성 그들은 구원자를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이었던, 전혀 상관없는 이방인이었던 그 애굽의 바로는 그를 신뢰하고 그를 가장 높은 자리까지 앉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에 정작 약속의 상속자들은 그것에 반대되는, 그것을 거부하는 행동을 하고 정작 이방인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돕는 행동을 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역사다, 우리 유대인들의 역사다라고 스데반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민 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그 유대인들, 우리가 최고고 최고로 선하고 우리가 가장 좋은 민족이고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공회원들과 그 스데반 앞에 있던 유대인들, 그들의 편협한 신앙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스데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때에 너희가 생각하는 <clears throat> 그런 선민 의식의 생각으로 이방인을 멸시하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지 아니하시고, 반대로 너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거부했고 도리어 이방인이 그 쓰임을 받았었다라고 스데반은 계속해서 역사를 통해서 말을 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모세까지 오게 되는데요. 사실 모세 부분이 정말로 깁니다. 지금 17절부터 43절까지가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앞에 말했던 아브라함과 요셉은 이 모세에 집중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말을 해왔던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스데반을 고발할 때에 율법을 모독한 죄로 고발했기 때문입니다.
<coughs> 스데반은 이 모세에 대한 말을 하면서 율법을 모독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 우리 민족들, 우리야말로 율법을 주신 모세와 하나님을 거역해 왔었다. 이 말을 이제 설교를 통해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번성한 이스라엘을 다시 그 약속을 이루시려면 땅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를 장성한 사람으로, 똑똑한 사람, 또 몸이 건강하고 좋은 사람으로 그렇게 자라나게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느냐? 바로의 딸의 손에 키워져서 애굽의 모든 좋은 지식들을 다 습득하며 자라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모세가 어느 날은 이스라엘을 돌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백성들에게 다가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세는 이제 이 말을 듣고 정체성을 뒤흔들렸고 그 뒤에 동족에게 버림받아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나그네가 됐다. 스데반은 이렇게 모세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참 역설적이지요. 왜냐하면 모세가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키워지는 데에 정말 그 훌륭한 민족인 이스라엘에게서 키워진 것이 아니라 바로의 딸에 의해서 애굽의 온갖 좋은 지식들을 다 습득하게 하셨고, 그러니까 애굽에서 키워졌고, <clears throat> 그리고 도리어 구원자로 세우실 모세를 그들이 모르고 누가 너를 우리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냐. 그러니까 구원자로 세우는 그 모세를 모르고 도리어 살인자로 주제넘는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그들은 모세를 낙인 찍어 버렸다는 것이지요. 스데반은 이 역사를 통해서 이 공회와 유대인들의 이런 배타적인 신앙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당신들이 멸시하는 이방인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결정적인 도구로 사용을 받았다. 하지만 정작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를 계속 거듭해서 거절해왔다. 이 역사를 스데반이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부의 역사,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자에 대한 역사를 거부했던 그 역사는 드디어 극에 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35절부터 나오는데 유대인들이 율법을 받을 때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숭배를 했던 사건이 등장합니다.
<coughs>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언약의 중보자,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자, 그들을 계속해서 거부해 왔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게 하시고 이제 시내산에서 언약을 주실 때, 언약을 갱신하시고 말씀을 주실 때에 그들은 그 앞에서 또 범죄를 하고 맙니다. 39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출애굽 시키셔서 그 약속, 후손과 땅에 대한 약속을 이루시려고 모세를 세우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데 그들은 땅으로 돌아가는 것마저도 거부합니다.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말씀, 그들을 살리시는 말씀, 율법을 주실 때에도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면서 그것에게 절하고 그것을 숭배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보이지만 죽어있는 우상, 이 둘 중에 보이지만 죽어있는 우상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제 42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1장에 이렇게 써 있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자들을 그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하나님 그렇게 싫어? 그러면 싫어하는 그 마음채로 한번 있어봐 하는 그 벌, <coughs> 그 가장 큰 벌을 이들이 받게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이 역사의 거울을 통해서 율법을 가졌다고 자랑하고 성전을 가졌다고 자랑하는 그들이 사실은 우상 숭배자와 다르지 않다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정면으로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천흥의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스데반이 설교한 아주 긴 구약 파노라마와 같은 이 말씀을 한번 쭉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이 던지는 이 메시지는 이 초대교회 때만 아니라 <clears throat> 시대를 초월하여서 우리에게도 어떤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성전 밖에서 시작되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전 밖, 그것도 사막에서, 광야에서 주어졌다는 것, 그리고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셨지만 계속해서 거부했다는 것, 또 마지막으로는 생명의 말씀을 주셨지만 죽은 우상을 선택했다는 것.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이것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그에 대한 인간의 불신과 반역, 이것이 계속해서 공존하고 있는 역사입니다. 율법을 가졌다는 사실, 성전을 가졌다는 사실에 안주하며 정작 그 언약이 무엇을 가르치는지, 성전이 과연 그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는 전혀 모른 채 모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에 거울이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거울이라는 것을, 비록 아무것도 아닌 물건이지만 거울이라는 걸 주셨다는 것에 정말 큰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도 우리에게 거울이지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이나 어떤 직분 아니면 익숙하게 하고 있는 예배 형식이라는 이런 껍데기에 갇혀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모태신앙입니다. 나는 성경을 많이 압니다. 나는 어떤 직분을 가졌습니다. 나는 사역자입니다. 이런 사실이 지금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유대인들이 율법과 성전을 가졌다라고 자부하는 모습, 이 모습이랑 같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스데반은 언약의 거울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의 반역의 역사를 되풀이하고 있으면서 사람 인간됨이란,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인간됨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도 보여줍니다. 오늘날의 우리도 이 말씀의 거울 앞에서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보기를 바랍니다. 건물과 형식에 갇혀 있는 죽은 신앙이 있었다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예상보다, 우리 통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심을 알고 언제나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언약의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을 어디에서 하셨습니까? 성전 안에서가 아니라 성전 밖 갈보리 산 십자가에서 완성을 하셨지요. 그리고 지금도 성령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에서 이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건물이 아니라 어떤 글씨, 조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교회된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 제가 이기웅이니까 이기웅이라면 저의 집안에서의 아들 된 자리, 누군가의 친구 된 자리, 누군가의 선배가 된 자리, 누군가의 동료가 된 자리, 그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약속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 내가 그런 교회라는 사실, 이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